윤석열 대통령 눈에 국민은 ‘사람'으로 안 보입니까? 온 국민을 노동지옥으로 몰아넣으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윤석열 정부가 대국민 설문 결과를 앞세워 국민적 반발로 8개월이나 질질 끌던 근로시간 개편을 재추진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정부는 52시간제를 유연화하는 데 동의하는 응답이 많았다며 제조업, 생산직 등 일부 업종과 직종에서 연장 근로를 늘리는 것을 골자로 52시간제를 손보겠다는 입장입니다. 국민의 의견을 전폭 수용했다고 하지만 설문 내용을 살펴보면 답을 정해놓고 진행한 요식행위에 불과합니다. 실제 일하다가 주 52시간을 잘 지키기 어려운 경우도 있지 않는가와 같이 원하는 답을 유도하기 위한 ‘답정너'식의 설문으로 억지 명분을 만들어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는 연구방법론 입문을 수강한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까? 아니면 윤석열 정부에게 국민은 너무나도 우스운 존재라 설문조사 결과라고 내놓으면 다들 ‘과학적이구나‘ 하고 속을 줄 알았습니까? 우리 국민 수준이 윤석열 정부의 기대와는 달리 매우 높다는 점 다시 상기시켜 드립니다. 이런 조작된 유도 설문에도 불구하고 52시간제에 어려움을 느낀 사업자는 7명 중 고작 1명에 불과하다고 응답했습니다. 대체 누구를 위한 근로시간 연장입니까? 윤석열 정부는 왜 이토록 온 국민에게 윤석열표 노동지옥을 선사하지 못해 안달입니까? 인간다운 삶을 위해 부여된 최소한의 안전장치들을 늘려가지는 못할 망정 왜 온 국민을 장시간 노동에 밀어넣지 못해 이난리를 칩니까? 우리 국민은 야만의 시대, 노동지옥에 살고 싶지 않습니다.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 2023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시대착오적이고 편협한 가치관으로 우리 국민들의 삶을 노동지옥으로 밀어넣지 마십시오. 전근대적인 근로시간 개편 당장 멈추십시오.